All-rounder Lee.
타이 공항에는 그래도 꽤 사람이 좀 있네요. 입구에서 이렇게 검사를 하고 통역사도 있네요.
음.
한국어, 뭐 러시아, 중국, 일본.
태국에서 홍콩으로 가는데 어, 간단한 서류 몇 가지만 있으면은 무사히 또 홍콩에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가서 또 자가격리하면 돼요.
방금 막 출국 준비를 마쳤는데요. 이 티켓이고 어, 일단 비자가 있어야 되겠죠. 비자. 네, 여기 오시면 간단하게 자기 건강검진, 어, 건강 확인서 같은 거 어, 웹사이트 들어가가지고 간단하게 작성하라는 거 있었고요. 전 홍콩에 레지던스 거주 그, 그게 좀 있어서 조금 더 수월했는지도 몰라요. 근데 가 안에 내부는 한국하고 비슷하네요.
태국에도 인도장이 있네요. 태국에도.
사람이 많이 없고 많이 다독. 아, tax refund은 여기 D 써져 있는 데 있네요. 브이에이티 Refund for Tourist Office라고 돼 있죠. Tax refund 받아보도록 할게요. 아, no customer stamp, no refund.
태국에 여기 면세점 오기 전에 공항에서 한번 스탬프 받고 또 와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꼭 영수증, 영수증을 꼭 챙겨야 돼요. 저는 아마 그 baggage에 영수증을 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오늘 못 받겠네요. 이 멍청한 자식!
여기 있네요. 두 시 이십 분 홍콩 이케이 삼팔사. 바로 밑에 어, 항공기는 대기 중이네. 항공기는 크네요. 이원. 지금 사람들, 이원 사람들 입국하고 있는 것 같아요. 홍콩에. 네. 홍콩에서 도착해가지고 내려서 지금 입국하고 있네요. 건강, 건강검진. 비행기 탔는데요. 아랍에미리트 비행기인데요. 예, 비행기가 되게 좋네요. 되겠네. 비즈니스석이고. 진짜 사람이 없네요. 역시 코로나 때문인지 사람이 진짜 없어요.
여기 항공기에는 야, 이거 이렇게 꽂아서 충전하는 것도 있네요. 다르네. 돈이 많이 나라는 다르는구나. 네. 항공기 좋네요.
에미레이트의 비행기에 탔습니다. 여기 일단 화장실이 되게 좋고, 일단 제가 가장 놀라운 건 비행기에서 와이파이가 돼요. 대한항공도 아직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야, 아랍에미리트의 비행기에서는 와이파이도 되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태국에서 홍콩으로 가는 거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텐데 비행기 값이 정말 쌉니다. 한국 돈으로 약 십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십만 원 정도. 어, 방콕에서 그리고 파타야 그리고 꼬따오, 태국에서 한 한 달 정도 있었는데 예, 정신없이 여행한 건 아니었지만 편하게 여행 다녀서 되게 힐링하고 갑니다. 여러분도 어, 여유를 즐기면서 음, 여행도 다니고 이렇게 편안하게 하늘 보면서 음, 삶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기회 가질 수 있는 그런 많은 날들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치, 그런 게 좋은 건 아니지만 많이 힐링됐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륙할 때 카메라도 볼 수 있네요.
뜬다. 오, 떴다, 떴다, 떴다. 떴다. 하늘 맑네요. 어, 홍콩공항에 도착했네요. 하늘은 아직도 우리 이쁘네요. 아, 홍콩공항에 도착했고 지금 이제 이제 어, 짐 찾으러 가고 있는데 아마 여기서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의외로 코로나 있을 때 없을 때랑 똑같이 그냥 나오자마자 바로 어딜 데리고 가진 않고 그냥 자동적으로 오게, 어, 자동적으로 그냥 가게끔 되어 있네요. 어, 갑자기 두 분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막 물어봤어요. 이것저것. 홍콩에 뭐 왜 왔냐고, 뭐 어디에서 왔, 어디서 뭐 지냈는지. 예. 갑자기 물어보네요. 에스컬레이터에 있는 데서 갑자기 물어보네요. 예. 아무도 안 물어보는 것 같은데 저만 물어보네요. 뭐지?
홍콩 보시면은 옛날에 이런 데 사람 진짜 많았는데 텅텅 비었죠? 네, 텅텅 비었어요. 아쉽네요.
이 그 공항, 공항에 있는 트램도 거의 오 분에 한 번씩 왔는데 한 십 분, 이십 분, 자, 한 십, 제가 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오늘 오긴 오네요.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여기서부터 사람이 좀 있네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이제 확실히 좀 뭔가 검사하려는 게 보이네요. 여기서부터 사람은 많지 않은데
이, 이 앱을 받으라고 하네요.
어, 첫 번째 관문은 그냥 건강검진 한 거 큐알코드 보여주고 그리고 Safe and Home 어플 받는 거네요. 어플 받으니까 그냥 가라고 하네요. 전 첫 번째 관문. 아, 홍콩에 왔는데 immigration처럼 다시 짐 검사를 한 번 더 하네요. 옛날에는 안 했는데. 음, 이번에는 전화번호를 큐알코드에 있는 전화번호 확인하고 직접 전화해보네요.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직접 전화해보는 단계. 와, 홍콩은 도착하자마자 뭔가 시스템이 그래도 체계적으로 잘 잡힌 것 같아요. 어플 하나 주면서 손에는 이런 팔찌를 채워줍니다. 팔찌 보이시나요? 이 팔찌가 아마 전자팔찌 같은 거겠죠. 처음 차보는데 다소 어색한데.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홍콩에 도착을 해서 비자가 있어야겠죠. 어, 건강 문진하는 그 큐알코드 중요합니다. 그 큐알코드를 계속 보여줘요. 한 두세 차례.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Safe and Home 다운받고 홍콩 번호나 뭐 중국 번호를 가지고 그쪽에서 전화를 해요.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 번호가 맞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이런 전자팔찌를 채워줘요. 전자팔찌. 네, 집에 도착하면 어플에서 어, I'm in home now 라는 버튼을 누르게 돼 있고요. 집에 도착해서 막 그게 이제 집이다라는 게 세팅되면은 아마 그 이 지피에스가 이제 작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집에서 많이 벗어나면은 뭐 어느 정도 뭐 알람이 울린다거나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나라도 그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홍콩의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앉아서 뭘 많이 작성하는 것 같은데, 맞아. 아, 목걸이 써달라 그러고, 아, 뭐 목걸이를 쓰네요. 아, 여기서 실수를 하나 했네요. 홍콩에 정부가 준 숙소에서 하루 묵은다고 해가지고 십삼 일만 예약을 했는데 총 십사 일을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오늘 하루 급하게 또 예약을 했습니다. 조심하세요. 몇 가지 서류를 받고 이제 코로나 테스트를 하러 갑니다. 아, 여기는 스스로 자기가, 자기가 테스트 하나 봐요. 어, 이 비디오를 보여주면서 이걸 가지고 가서 스스로 테스트 하라는 거예요. 어, quick test가 이렇게 간단해요. 그냥 침 뱉, 침 뱉었어. 그냥 끝났어. 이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병에다가, 조그만 병에다가 침을 뱉고 여기 이제 의자에서 십오 분간, 십오 분간 의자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침 뱉는 걸로 이렇게 코로나를 일단 분별, 분별하는 것 같아요. 대단하네요. 일단 한국에서는 테스트할 때나 태국에서 테스트할 때 면봉으로 코에다가 집어넣고 입에다가 집어넣고 그랬는데 여기는 침 뱉는 걸로 구별을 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테스트는요, 여기 물을 받아가지고 목, 어, 목을 헹군 다음에 이런 식으로 헹궈요. 이런 식으로 목을 헹군 다음에 여기에 뱉는 테스트입니다. 테스트하면은 이런 식으로 남겠죠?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갑니다. 와, 사람 진짜 많이 기다리고 이제 어, 짐 찾으러 가서 baggage 찾고 아마 아, 셔틀버스 타고 호텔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길을 길다 보니까 이렇게 가방이 줄 서 있네요. 이렇게 호텔 셔틀버스 타는 곳으로 네, 가-, 자유롭게 가시면 걸어가다 보면 사람들이 다 안내해줘요. 와, 이런 버스 타고 이제 호텔로 이동합니다. 아, 숙소에 도착했어요. 숙소에 도착하니까 샤워실 있고 방이 되게 작긴 하지만 뭐 나름 괜찮습니다. 먹을 것도 오니까 먹을 것도 좋고요. 케찹이랑 생선 튀김, 생선 요리가 있네요. 밥이랑 먹도록 할게요. 좀 배고파가지고.
아침밥.
홍콩의 아침입니다. 항구 근처라서 배들이 많이 있네요. 정부에서 준 하루 자가격리 끝나고 이제 택시 타고 제가 예약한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뭐 괜찮아요. 밥은 뭐 두 번 줬는데 저녁하고 아침 그냥 먹을만 했어요. 컵라면 가져, 가져가가지고 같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자가격리하기 전에 그래도 호텔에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슈퍼마켓이나 뭐 에이티엠 가는 그런 시간 정도는 주네요. 그래서 마지막 이제 자가격리를 하기 전에 마지막 자유를 즐기고 다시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나마 이거라도 줘서 다행이네요. 저는 여기 있는 슈퍼마켓 갈 겁니다. 홍콩에서 자가격리를 하기 위해서 좀 많이 샀죠? 예. 이런 간식들이 때때로 필요하죠. 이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이게 다 제 뱃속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니까 놀랍긴 하네요. 이거 먹으면서 십삼 일 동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치밥을 시전해줍니다.
More of a priority on dialogue. They also say
And fraud going forward.
如果你给它存到这个呃放到地下埋。
等，以及因应气候。
김치라면 뽀글이. 군대에서 많이 먹었죠.